자, 예배 시간에 누가 잘 앉았는지 검사를 합니다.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음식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얘기하지 않아요. 예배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어, 예배 시간에 하나님이 말씀 주셔요. 예배 시간에 성령 충만 주셔요. 예배 시간에 꿈도 꾸게 하셔요. 그래서 예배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자, 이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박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똑똑한 걸 가지고 세상을 움직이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의술이 좋은 사람, 힘이 센 사람, 운동선수도 많지요. 그리고 이 세상에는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 많아요. 그런데 그리스도 없이 되어진 사람은 반드시 뭐가 오느냐 하면 사단에게 걸려서 고통받아야 돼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 힘을 갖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목이 그리스도와 오력. 따라해 봅니다. 그리스도와 오력. 자, 오늘의 기도 제, 오늘의 제목이에요. 이번 주에 우리가 누릴 제목인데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 밖에서 힘세다. 그리스도 앞에서, 안에 밖에서 똑똑하다. 그리스도 밖에서 성공했다. 그러면 사단 이길 수 없어요. 그리스도 아니고는 사단 이길 수 없고, 그리스도 아니고는 지옥 면할 수 없고, 그리스도 아니고는 재앙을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무리 훌륭해도 그리스도 밖에는 고통만 남아요. 자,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각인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뭘까요? 그리스도는 지금, 오늘, 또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 만나는 길이에요. 이 세상에 어디를 가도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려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야 돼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오는데 그 이름이 예수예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어요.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모르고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나를 위해 살아온 거, 그거 해결하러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사단이 묶여서 영원히 죽어야 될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그분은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이 되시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는 분이고, 그분은 사단이 가져다 주는, 사단에게 묶여서 사단 심부름하다가 사단이 파놓은 지옥에 빠져서 영원히 죽어야 되는데 그 사단을 멸하신 사망으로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분, 그리고 하나님을 모른 채 내 뜻, 내 계획, 내 목표 따라 성공을 위해 달려가는 나를 죄와 저주에서 뽑아내어서 사단 이길 수 있고 사단이 묶인 자를 뽑아낼 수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힘을 길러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자, 오늘 내가 무슨 문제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지? 무슨 고통이 있지? 그것을 십자가로 끝내셨어요. 예수님이 다 끝냈다 했는데 난 끝나지 않았어. 아직 있어서 힘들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불신앙이라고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끝냈다라고 했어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 문제까지, 지금 있는 이 문제까지, 지금 걱정되는 그것까지 다 십자가에서 끝냈다 하셨어요. 아, 끝내셨구나. 그러면 눈이 달라져요. 안 끝냈다라고 생각하니까 고민되어져요. 걱정되어져요. 다 끝내셨어요. 그러면 왜 이런 문제가 있지? 그 문제 통해서 그리스도라는 것을 누리게 하셔요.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그 문제를 문제로 보게 한 흑암이 무너져요. 그러면 내게 참 평강이 임해요. 그리고 비전이 보여져요. 아, 이렇게 고통받는 사람이, 불신앙으로 고통받는 사람이 많겠구나. 미션이 붙잡아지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능력을 얻는 기도가 되어지지요. 그래서 생각 바꾸지 않으면 죽을 것 같아요. 교회 오는 것이 중요하지 않고 믿는 것이 중요해요. 약속의 말씀을 마음에 믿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도 약속의 말씀을 나의 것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요, 죄와 저주에 해방 주시는 분이요, 사단을 꺾고 이길 권세를 주신 분이에요. 누구에게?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 자, 고백해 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이 내 안에 나의 고백을 들으시고 들어오셔서 영원히 함께 계시는 거예요. 영원히 함께 계시면서 날마다 그리스도 고백할 때마다 재앙과 저주를 무너지게 하셔요. 그리고 위로부터 능력을 부어주셔요. 그래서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사단을 이길 수 있도록 날마다 매 순간마다 역사하셔요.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필요해요? 그리스도 안에 다섯 가지 힘이 필요해요. 그 힘이 뭔지 한번 볼게요. 자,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다섯 가지 힘. 첫 번째예요. 자, 영적인 비밀을 알아야 돼요. 자, 영적인 비밀이 뭐냐? 오, 영적인 것은 눈에, 눈으로 볼 수 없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은 거의 사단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눈에 안 보이는, 눈에 안 보이는 세계 있어요. 그 세계가 내 안에 들어오신 거예요. 그걸 보고 뭐라고 해요? 영접이라고 하죠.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지만 내 안에 영접할 때 들어오셨어요. 들어오셔서 내 안에 계시는데 그분을 알아야 돼요. 믿어야 돼요. 누려야 돼요. 뭘로요? 말씀으로. 자, 어떻게 그 힘을 누릴 수 있느냐? 영적인 세계를 어떻게 알지? 눈에 안 보이는데. 그래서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어요. 그리스도의 말씀도 사단에 대한 것도 천사에 대한 것도 어디에 있어요? 성경 안에. 말씀을 보고 듣고 붙잡고 뭐예요? 기도할 때 어? 말씀 속에 있는 것이 내 생각과 마음에 내 육신에 일어나요. 삶에 일어나요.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게 되어져요. 이 힘을 소유해야 돼요. 예배에 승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에 말씀 읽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말씀을 찬양으로 바꾸는 이 축복 속에 뭐예요? 나를 이길 수 있어요. 세상을 이길 수 있어요. 사단을 이길 수 있어요. 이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건 뭐죠? 말씀을 믿는 믿음이에요.
말씀을 믿으면 말씀대로 되어져요. 오, 비밀이에요, 이거. 그런데 이걸 모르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가정에서도 예배하고 교회에서도 예배하고 그루터기에서도 예배하고 하나님에서도 예배해요. 왜냐? 이 영적인 비밀을 가르쳐 주려고. 자, 그리고 이것만 알아서 안 되지요. 왜냐하면 세상에는 많은 사람이 살아요. 세상에 수많은 사람이 내가 최고라고 하고 사는데 그 사람들은 뭐예요? 공부 잘하는 사람이에요. 아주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시험 칠 일이 굉장히 많아요. 높은 학교 갈 때도 시험 치고 가고, 직장에 갈 때도 시험 치고 가고, 시험을 계속 쳐요. 그걸 공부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공부만으로 영적인 세계를 알거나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뭐지요? 이 영적인 비밀을 가지고 그 지식을 다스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뭐 해야 돼요? 세상을 알아야 되죠. 세상 공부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뭐예요? 독서로 세상을 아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달란트도 발견해야 돼요. 많은 사람이 달란트로 최고의 자리에 올라가요. 이들을 뛰어넘을 수 있고 이들을 구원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나타내야 되는데 너무너무 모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지식도 가져야 돼요. 달란트를 찾아서 전문성도 키워야 돼요. 그래서 지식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가져야 돼요. 그건 뭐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다니엘에게는 바벨론의 모든 박사보다가 열 배나 뛰어난 지혜를 주셨어요. 기도하며 공부하며 그렇게 하셔요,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도하는 거예요. 세상의 지식을 다스릴 수 있을 만큼 지혜를 부어주세요. 자, 이걸 가져야 돼요. 그리고 뭘 해야 되느냐? 우리가 너무 약하면 안 되지요. 영적인 힘도 가지고 세상 다스릴 수 있는 지혜도 가지고 또 세상을 살리려면 건강해야 되지요. 자, 건강하려면 하나님 건강 주세요라고 기도만 해서 건강해지는 게 아니고 건강할 수 있는 규모를 갖추어야 되죠. 그게 뭐냐 하면요, 골고루 먹어야 돼요. 내가 맛있는 것만 찾아 먹으면 안 돼요. 우리 몸에는 많은 영양분이 필요해요. 자, 머리도 써야 하고 몸도 움직여야 하고 공부도 해야 되고 또 많이 가기도 하고 뭐든지 움직여야 되는데 몸이 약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 가지 질병을 이길 힘도 없어져요.
그리고 사람들을 도와줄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 해야 돼요? 밥을 골고루 먹어야 돼요. 반찬도 먹어야 돼요. 야채도 먹어야 돼요. 생선도 먹지만 빨간 것도 먹어야 되고 초록도 먹어야 되고요. 그리고 밥은 먹기 싫어 이러면 안 돼요. 밥도 먹어야 돼요. 이렇게 골고루 먹는 것이 건강해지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뭐 해요? 자, 운동도 해야 돼요. 나 운동하기 싫어 이러면 안 되지요. 운동해야 돼요. 뒹굴뒹굴 구르기만 해서 안 돼요. 일어나서 이불도 정리하고 또 가지고 놀던 것도 정리하고 뭐 해야 돼요? 운동도 해야 돼요. 지금은 밖에 나가서 운동 많이 못 할 수 있는데 집 안에서 하면 돼요. 집 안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찾아서 해서 건강을 챙겨야 돼요. 그리고 코로 숨 쉬고, 자, 호흡하면서 말씀 잡고 기도하면서 운동해야 되는 거예요. 자, 엄마들이랑 집에서 하죠. 그리고 뭐 해야 돼요? 가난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뭐 해도 돼야 돼요? 경제도 살려야 돼요. 경제를 어떻게 살리지? 나는 돈 버는 것도 아닌데 살리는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삶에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나님께 쓰고시, 하나님이 쓰고자 할 때 하나님께 드리라 했어요. 자, 하나님이 십일조 하나님 것이니까 하나님께 드려라 했어요. 그리고 뭐 했냐 하면 성전을 건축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전 건축하는 거, 그리고 땅끝까지 증인되라 하셨어요. 선교하는 거, 그리고 후대 세워라 하셨잖아요. 그래서 후대 세우는 알유티씨 헌금, 이게 부자 되는 방법이에요. 경제를 회복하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손에 드리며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우신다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뭐가 필요하냐? 오, 사람과 사귀는 인간관계가 무너지면 안 돼요. 우리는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그 사람과 사귐이 되어지고 그 사람을 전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뭐냐 하면 삐치면 안 되잖아요. 사이좋게 놀아야 되니까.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잘 지낼 수 있어야 돼요. 왜냐, 전도하려면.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만남은 영적인 흐름을 바꾸는 영적 서밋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내게 뭐가 필요하냐? 반드시 그리스도 안에서 해야 돼요. 그리스도 없이 하는 건 안 돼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는 뭐예요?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그리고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혜를 얻어야 돼요. 세상 살릴 지혜를 가져야 돼요. 그리고 세계복음화할 건강도 가지고 있어야 하고, 세계복음화할 경제도 가지고 있어야 하고, 세계복음화할 인재를 찾아서 복음으로 살려야 돼요. 이것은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 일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라고 말하죠? 서밋 타임을 가지라 했죠. 영적인 서밋. 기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로 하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언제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누구랑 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셔요. 그래서 그리스도 없이 성공한 사람은 문제 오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이 길을 따라가면 우리는 증인이 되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인생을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 증거할 수 있는 증인이 되어지는 거예요. 반드시 이 오력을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받아 누려야 돼요. 자, 기도 한번 해볼게요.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영적인 힘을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세상 지식을 능가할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세계복음화할 만큼 강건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경제를 회복할 만큼 헌금할 수 있는 믿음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모든 만남을 복음으로 바꿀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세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오력을 회복해서 땅끝까지 그리스도 전하는 전도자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반드시 그렇게 될 걸 약속하셨고 그렇게 되게 하실 하나님께 영광.